음. 자, 균일로 다 갑니다. 자, 얘가 균일이 뭐라 그랬죠? 삼 점 구? 네네. 자, 요렇게 삼 점 구예요. 삼 점 구. 지금부터 계속 해드리는 거는 삼 점 구로 갑니다. 이뻐요. 자, 이렇게 조금, 네, 하나. 어, 네, 삼 점 구. 지인님 안녕하세요. 삼 점 구입니다. 네네. 자, 리스트고요. 네, 감사해요. 네. 자, 요거 저요 먼저 하시면 되세요. 하나밖에 없대요. 어, 소가죽은 아니에요?
다른 색깔 하나.
네, 감사합니다. 자, 예쁘죠? 음, 음. 자, 이렇게 백사예요. 백사 맞죠? 매님. 네네. 자, 이렇게. 자, 백사로 왔어요. 백사로.
아,
네네네. 자, 이렇게 얄쌍이에요. 얄쌍이. 블랙. 너무 예뻐요. 자, 요렇게, 요렇게 하셔도 되고, 들으셔도 돼요. 네네. 자, 요렇게 지금은 다 균일로 갑니다. 균일로 해서, 네네. 삼 점 구로 간다고 하십니다. 없으시면 그 다음으로 해서 조금 넘어갈게요. 오늘 조금 스피드하게. 자, 이렇게 지퍼 라인이고요. 안에 웬만한 거 다 들어가요. 네. 자, 리스트입니다. 리스트. 네네. 삼 점 구로 갑니다. 네. 감사해요. 고맙습니다. 네네. 자, 요렇게 깔끔히. 음, 음. 네, 이쁘죠? 요렇게, 요렇게 딱, 요렇게 얄쌍하게 들으실 수가 있어요. 얄쌍하게. 네, 되게 깔끔해요. 전체적으로 소재도 가볍고, 네, 어, 얄쌍인 아이. 자, 얘가 지금 하나밖에 없네요. 하나만. 네. 자, 그리고 그 다음 걸로 갈게요. 네, 감사합니다. 자, 요렇게 리스트예요. 리스트. 음, 음. 이쁘죠? 너무너무 예뻐요. 리스트입니다. 이거는, 어, 피유예요. 피유. 리얼 가죽이 아니고 피유. 네네네. 네, 피유입니다. 피유. 네, 리얼 가죽이 아니고 피유예요. 네, 자, 얘가 있었고, 자, 얘가 블랙, 그리고 얘가, 네네, 카멜, 요게 카멜. 너무 예쁘죠? 자, 손잡이가 이렇게 깊게 되어 있어요. 얘도 예뻐요. 음. 자, 이렇게 지퍼로 되어 있습니다. 지퍼. 위에가 이렇게 지퍼로 되어 있어요. 자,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얘가 지금 카멜 컬러. 네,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블랙하고 카멜 컬러하고. 네, 자, 얘가 지금 블랙이고 얘는 카멜이에요. 네네. 블랙 하나, 카멜 하나 이렇게 같이 있어요. 이쁘죠? 카멜이 어, 약간 그린빛 또는 저기 그 뭐라 그래야 되지? 머스타드라고 생각하면 돼요. 머스타드. 네, 머스타드예요. 자, 얘가 블랙이 있고 얘가 있습니다. 네네. 자, 이렇게 두 가지가 있었어요. 자, 리스트입니다. 자, 이렇게 조금 해드리고 이제 그 다음 걸로 조금 보여드릴게요. 음. 자, 그리고 자, 요거는 리스트입니다. 아이고, 이쪽이 뭐라 할거요? 사이즈가?
다 오.
다 오예요. 오. 자, 이렇게 반넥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레이 컬러고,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거는 어,